엄마 뱃속에 양순물 온도는 여기 오신 분들은 기왕에 아실 거 삼십구 도를 정확히 유지해야 됩니다. 유지. 그럼 애 낳을 때도 몇 도에서 애를 낳아야 되겠어요? 정확히 삼십구 도에서 낳아야 됩니다. 그 옛날에는 어머니들이 애 낳을 때 오, 유월에도 불 뗐을까요? 안 뗐을까요? 불 다 뗐습니다. 지금은요? 안 떼죠. 그게 잘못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뭘 많이 해요? 제왕절개 수술을 그래서 하는 겁니다. 미국도 제왕절개 수술 안 해요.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제왕절개 수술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미국의 백만 명 중에서 한 세 명, 네 명 정도 수술해. 생각해 보세요. 거의 안 넣은 거지. 물론 그 중에 하긴 하죠. 근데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수술비가. 한 육천만 원 가까이가. 제왕절개 한번 하려면. 그거 허겄어, 못 허겄어? 못하지. 근데 우리나라는 병원비가 싸니까 툭하면 하지. 그죠? 예? 너무 싸서 그래. 너무 싸서. 의사분들이 공부를 안 해서 그러신 게 아니라 사실 의료비가 너무 싸기 때문에 소비자가 그렇게 만들어 놔서 그렇게 된 거야. 그래서 병원비가 문제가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우리도 이천이십 년부터는 의료보험이 뭐 부채가 백삼십 퍼센트가 된답니다. 지금 현재 있는 자산의 백삼십 퍼센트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꼴찌야, 인구 증가율이. 결국은 일 인당, 그러니까 한 부부가 낳는 자녀 수가 영 점 구팔 명이야. 그렇게 되니까, 그렇게 가다 보니까 이천사십삼 년도에 가서는 우리나라 인구가 삼천구백만 명으로 준다고 돼 있더라고요. 오늘 신문인가 나왔더라고요. 삼천구백만 명. 그리고 이천사십 년, 삼 년, 이천사십삼 년도에 가면은 둘 중에 하나가 노인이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laughs> 그죠? 그런데 이천이십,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이제 기하학적으로 늘어나요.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노인 인구가 그냥 막 거의 칠팔십만 명씩만 늘어나 버린다. <clears throat> 그럼 우리나라 아무래도 젊은 사람이 병원을 많이 갈까요? 나이 먹은 사람들이 병원을 많이 갈까? 나이 먹은 사람들이 많이 가요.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의료보험은 앞으로 무용지물이 될 지경도 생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뭐야? 여기 오셔서 이 자연치유요법을 잘 공부해 두시면 평생 병원에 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문구 중에 보면은 여러분들 치료의사 말씀 자연치유를 써놨는데 <clears throat> 아병자치요. 내 병은 뭐요? 스스로 자치하죠? 스스로 내가 고친다. 여기다 아병, 아자치 써도 되겠죠. 그러니까 내 병은 반드시 내 스스로 고친다. 내 스스로. 스스로 고쳐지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 고친다고 생각 안 해. 자, 내가 여기 칼집에 하나, 흠집에 하나 딱 났어. 칼집에 하나 흠이 나서 피가 났어. 꼭 누르고 있어. 지혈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면은 이게 나을까요, 안 나을까요? 스스로? 스스로 나요. 스스로 났는데 이것을 그냥 바로 병원으로 달려가게 돼 있다고. 그럼 내가 스스로 난다 때까지 왜 고통을 받고 있냐고 사람들이 나한테 질문을 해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점점 누가 보호를 해주면 내가 나약해져요. 그죠? 그리고 내 몸에 면역 항체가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안 생겨요. 내가 간병을 한번 앓고 가면은 간염 항체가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내 몸에? 생깁니다. 항체가 생기면 이상이 없어. 자, 그 다음에 감기 바이러스가, 한사 바이러스가 들어왔어. 내 몸에 그래서 호흡기 기관지염이 왔어. 내가 이기고 갔어. 그러면 그 사람은 또 감기 바이러스 생겨 내가 그냥 약 안 먹고 났어. 그런 감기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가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생깁니다. 근데 우리가 그거에 아파서, 아파서 내가 병원을 가서 항, 쉽게 해서 항생제를 먹었다 이거예요. 그러면 내가 면역이 점점 적어질까 커질까? 점점점 적어집니다. 항생제 남용에 의해서. 나중에는 뭐요? 슈퍼 박테리아가 생겨버려요. 그때는 뭐요? 무슨 뭐 마이신, 무슨 뭐 박테리, 미노신 막 칠백, 천짜리 먹어도 안 나. 이 페니실린이 처음에 발견됐을 때요, 먹은 사람 옆에만 있어도 병이 다 났어. 근데 그게 나오면서 어떻게 됐어? 자꾸 항체가 점점, 점점, 점점 약해져, 인간이. 그러다 보니까 뭐 슈퍼바이러스가 자꾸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나 안 나. 안 나요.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우리가 지금 비일비재하고 일어나는 게 현대사회입니다. 현대사회. 그러니까 내 병은 내가 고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아병이 뭐예요? 자의야 또. 내 병의 의사는 나다. 스스로 고친다. 나.
그러니까 내 병은 내가 스스로 고치는 거죠. 내가, 내가 스스로 고치는 최고의 의사야. 제가 매일 하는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그죠? 봐. 내가 뼈가 부러졌어. 그 병원에서 해줄 수 있는 건 뭐죠? 기부스만 해주죠. 그럼 붙이는 건 누가 붙여? 병원 의사가 붙여? 내가 붙여? 그렇죠. 이게 인식이 돼야 돼. 이게. 자, 내가 계속 이 손가락을 많이 썼어. 써니까 어깨가 아파. 그럼 결국은 뭐예요? 어깨가 아픈 거 통증으로 내가 죽는다고 했어? 또 안 죽는다고 했어? 그럼 결국은 뭐예요? 이 팔을 쓰라는 거야? 쓰지 말라는 거야? 쓰지 말라는 거야. 안 써야 되고 쉬어야 되는 거야. 자, 내가 비장 뭘 잘못 먹어서 상한 걸 먹었어. 그랬더니 막 그냥 막 두드러기가 나고 막 입안이 헐고 난리가 났어. 이건 무슨 뜻이요? 내가 지금 이걸 치유를 하고 있으니까 먹지 말아라. 그래 특히 매운 음식은 먹지 말라고 입안이 부러뜨려 버리는 거야, 지가. 내 몸을 치유를 하기 위해서. 그럼 결국은 누가 고치고 있어? 이 병을. 예? 바로 아치야. 내가 치료를 하고 있다. 내가 치료를 하고 있다. 그죠? 제 말이 틀리면 틀리다고 한번 말씀해 보세요. 전부 스스로 내가 고쳐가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급한 상황이 벌어졌어. 자동차가 교통사고가 났는데 피를 너무 출혈을 시킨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병원에 가서 빨리 지혈을 시켜줘야 돼요. 그런 때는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현대의학이 그런 구급의학으로부터 발전을 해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계속 진단의학만 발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이제 이치를 알기 위해서 우리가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아까 내가 얘기했죠. 우리가 장부를 쭉 얘기했죠. 그러면 오대양 육대주는 우리 인간의 어떤 관계로 진화됐어? 바로 오대양 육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오장육부라는 게 착 있습니다. 그럼 결국은 왜 이걸 이렇게 닮아가냐? 왜 지구하고 똑같이? 이상하게 생각할 거 하나도 없어요. 지구에 살려면 뭐예요? 지구의 자연 환경에 맞는 동물과 식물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자, 식물이 소나무가 빛을 보고 자라. 그죠? 이를 보고 자랍니다. 이를 보고 자라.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밑에서 음지에서 자라는 또 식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또 생기죠. 박테리아가 자랍니다. 거기서. 그것이 대표적인 게 버섯이에요. 버섯. 그죠? 버섯 같은 건 음지에서 어떻게 돼요, 이제 지금. 그 다음에 고사리 같은 것도 이제 음지 식물로 다 자라는 겁니다.
음지식물도 많이 있죠, 보면은. 예? 뭐 이끼 같은 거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음지식물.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식물들도 빛을 보고 살아가면서 그 빛을 가려줘야만 또 살 수 있는 어떤 이것을 우리 이제 우리가 뭐라 그래요? 먹이 사슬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먹이 사슬. 그래서 우리 몸속에 있는 박테리아를 누가 잡아먹었냐면 요충이 잡아먹었던 거예요. 요충. 그죠? 요즘 뭐 크론병, 크론병 많이 얘기를 하죠. 크론병이 뭐예요? 응? 원래 십 년 전에만 해도 우리는 그런 병이 없었어요. 응? 어제 뭐 그제도 뭐 세미나에서 크론병 얘기하대. 근데 크론병이 뭐라고 설명해 줬어?
원래 이제 식도부터 대장까지 염증으로 그냥 막 차가지고 현대의학으로 치료 불가능한.
아. 음. 현대의학으로 치료 불가능하대요? 그럼 침은 고친대? <laughs> 참 말도 잘 만들어놔요. 그죠? 뭐 조현병, 크론병 <laughs> 해가지고 무슨 무슨 대사 증후군. 이건 증후군이라는 건 의사들이 뭔 병인지 모르는 것을 증후군이라는 거야. 크론병도 마찬가지야. 뭔 병인지도 모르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아무것도 아니야. 염증을 갖다가 크론병이라고 하는 거야. 크론병. 그 왜 설명을 못 해줘? 지금 얘기에 정확한 얘기예요. 우리는 소화기관 내가 얘기했죠. 이게 입에서부터 직장까지가 대략 길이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 동양 사람은? 이 미터. 무려 한 십이 미터가 돼. 무지하게 길죠. 십이 미터. 근데 서양 사람들은 좀 짧아. 왜 그러냐면 동양 사람들은 땅에 가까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다리가 짧아. 대신에 위에가 길어. 그래서 우리가 음이냐. 서양 사람들은 우리가 양인이죠. 양인이야. 그렇기 때문에 하늘과 가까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뭐가 다리가 길쭉해. 길으면서 어떻게 돼? 허리는 짧아. 우리보다 창자 길이가 짧을까 길까? 허리 보면 짧죠? 우리는 동양인들은 허리가 길고, 그래서 그 사람들은 한 사 미터 정도가 짧아. 그래서 사 미터 정도가 짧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설상 고기를 좀 먹고 찬물을 좀 먹어도 괜찮아. 짧아서 휙 나와버리니까. 근데 동양 사람들은 어떻게 돼? 굽이굽이 흘러가야 돼. 십이 미터가 이 몸속에서 흘러가려면 어떻게 되겠어? 소화기관이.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부회장부가 전체가 다 소화기관이야. 전체가. 입에서부터 아까 얘기했죠. 식도로 해서 위로 해서 소장으로 해서, 그죠? 대장으로 해서 방광으로 해서 다 이게 전부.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간으로 들어가는 쓸개, 담으로 해서 다 이게 부회장부들이야.
그래서 그런 장부들은 꽉 차면 안 된다고 그랬죠. 비워야 된다고 그랬죠. 그렇지만 우리가 오장, 자, 아까 얘기했던 오대양 육대주가 있죠. 쉽게 얘기해서 뭐가 있어? 간이 있고 폐가 있고 심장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신장이 있고 비장이 있어. 이거는 꽉 차야 돼. 엄마들이 그래서 꽉 차는 걸 좋아해. 그죠? 돈 모으는 거 좋아하시지? 다 좋아해. 그렇지만 서양 사람들은, 아니 참아, 아버지들은 밖으로 자꾸 기어 나가려고 그래. 그죠? 틈만 있으면 어디 가서 누구 딴 여자 만나려고. 이게 성, 이게 똑같아. 모든 동물은 똑같은 거야. 그러면 저는 지금 이런 생각을 해요. 애가 지금 우리나라가 이 출산율이 아주 저하됐다는 얘기는 정부에서 아무리 떠들어도 소용이 없어요. 아무리 돈을 갖다가 지금 얼마 정도 쏟아면 백삼십조 원을 쏟아붓어요. 애를 낳으려고. 절대 안 낳습니다. 왜 못 낳겠어요? 여기 뭐 여자분들이 많아서 내가 함부로 얘기는 못할 것 같지만 그래도 할 소리는 하고 가야죠. 그죠? 우리 국가도 알아야 됩니다. 여자가 세상사를 이끌어가고 여자가 사회활동을 하게 되면 절대로 뭐예요? 출산율이 안 늘어나는 겁니다. 지금 내가 자연의 이치를 얘기했죠. 여자는 뭐라고 그랬어? 안에 있는 동물이야. 집안에서 살림하는 동물이야. 근데 지금은 우리나라 여자들이 사회활동이 더 활발해? 남자가 활발해? 남자는 이럴 데도 없어 지금. 그죠? 하다못해 공무원 시험을 봐도 여자가 구십 퍼센트고 학교 선생을 봐도 구십 퍼센트예요. 그런 나라 있을까요? 전 세계에? 그렇지. 없습니다. 없어요. 전 세계에 이런 나라는 없죠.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말이 안 되는 얘기. 그러다 보니까 남자가 여자가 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애 낳을 수 있어요? 없어요? 애 못 낳죠. 그런데 한번 봐보세요. 지금 뭐 티비에서는 뭘 어떻게 뭐 집 사주면 안 돼. 집 사준다고 무슨 애를 낳아. 자, 그럼 여자가 이제 지금 활발하게 돼 있어요. 여자들이 그래 돈을 잘 벌어 지금. 잘 버는데 그러면 여자들은 돈 잘 아까 안 쓴다고 그랬죠. 아무래도 모으려고 하는 습관이 있어. 모으려고 하는 습관. 그러다 보니까 사이에 돈이 돌아 안 돌아? 안 돌아오니까 장사 돼 안 돼? 점점 안 됩니다. 점점. 앞으로 점점 안 됩니다. 이거는 뭐예요? 바로 이 이치입니다. 자연의 이치. 이치 때문에 그래요. 그 자연의 이치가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공자님도 뭐라고 그러셨어요? 첫째, 나라가 망하려면은 애 울음소리가 안 나는 겁니다. 그것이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 배뜰 짜는 소리가 안 나. 물건이 안 팔려. 물건이. 세 번째는 공무원의 부도덕성. 요즘 보셨죠? 지금 부도덕성 한번 봐보세요. 예?
조, 조몬국신가 한번 봐봐 저거. 이게 지금 대학교에 이게 들어가는 교육 피디가 저게 말이 됩니까? 있을 수도 없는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생각해 보세요. 아, 그리고 공직 있는 사람이 펀드를 왜 만들어가지고 왜 그 짓을 해? 나라 국민들을 생활을 살피야지. 그러면 공직의 부도덕성이 지금 나타났어, 안 나타났어? 나타났죠. 그럼 나라 망할까요, 안 망할까요? 망합니다. 세상 없어도 망합니다. 그래도 이런 건강 공부를 하라면 안 와요. 그렇지만 여기서 경매에 내가 강의를 하게 되면 여기에 꽉 차버립니다. 집 산다. 부동산 한다고. 모든 건 성장기에 부동산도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 지금 어떻게 됐어요? 하락기입니다. 하락기에는 절대로 부동산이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가서 부동산 공부하고 있어. 부동산 공인중개사 시험 공부하고, 그죠? <laughs> 그게, 그게 뭐예요? 이치적으로. 세상을 못 읽어서 그래요. 세상을. 그래서 내가 이 세상을 읽혀주고 이러한 강의를 해준다고 하면, 자, 우리가 내가 아까 얘기했죠. 현물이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현물. 제가 여기서 이 년 전부터 강의할 때 금 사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금 사라고 했습니다. 왜? 나라가 망해갈 때는 금이 최고입니다. 왜? 현물이에요. 현물. 눈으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금 사라고 무지하게 했어요. 옛날 쌀 때요. 어? 금 일 킬로그램에 한 삼천삼백만 원 갈 때. 지금 얼마인 줄 아세요? 육천만 원이에요. 그럼 결국은 뭐예요? 아, 현물이 앞으로는 가겠구나 하는 걸 아셔야 돼. 지금은 우리나라는 또 뭐예요? 또 디플레이 공포에 빠져들고 있어요. 결국은 모든 금액은 떨어지지만 식품값만 올라가. 그래서 앞으로는 뭐라고 그랬어요? 제가 또 농사지라고 그랬죠? 농사 지어야 됩니다. 앞으로는 못 먹고 살아. 왜? 결국은 달러가요. 우리 이제 외국인들 다 빼나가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식량 부족국가 중에서 세계 제일 위야. 인구는 많고 땅은 제일 좁아. 그래서 자족력이 실제 쌀만 먹기로 말하면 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 나머지는 뭐예요? 팔십팔 명이, 백 명 중에 팔십팔 명이 굶어 죽어야 돼요. 쓰레기통 뒤져 먹어야 돼. 베네수엘라도. 그런데도 내 말을 안 들어. 딱 들은 사람이 몇 분 계셔. 그 양반들은 돈 벌었다고 그래 전화 왔어. 나 밥 사주고 그랬어요. 고맙지. 그런 얘기 해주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뭔가를 모르는 것 같은 게 여러분들은 건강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건강은 뭐예요? 몸과 마음이 편해야 되는데 마음이 편하려면 이것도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이게 있어야 돼. 이게 현물이야. 그래서 사람은 건강보다도 먼저 뭐요? 돈을 찾게 돼 있는 거야. 이치죠. 그럼 돈도 건강한 놈이 잘 벌까? 병든 놈이 잘 벌을까? 당연히 건강한 사람이 잘 벌어. 이걸 알아. 아는데도 뭐요? 몸이 다 죽어가고 암 환자가 가서 지금도 경매 공부 돈 벌라고. 안 됩니다. 무슨 부동산이 이제 끝났습니다.
그게 왜 그러겠어요? 지금 제가 쭉 얘기했죠. 자꾸 고령화가 되고 우리나라 노령화가 되고 지금 여자들이 사회 진출을 하면서 뭐예요? 돈이 돌지 않고 그러면 뭐예요? 제조업이 문 닫아 안 닫아? 다 닫아요. 거기다가 인건비도 올려놨지. 그럼 제조업 문 안 닫고 백입니까? 그러면 세계 시장에 나가서 경쟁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럼 나오잖아요, 답이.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지금 우리는 현물을 가지고 계시요. 그래야 마음이 편해. 그것도 건강의 첫 번째야. 그죠? 마음 건강. 그 다음 몸 건강은 여기 와서 이제 공부하면서 몸 공부를 하셔야 돼요. 몸이 지금 제가 얘기했듯이 어떤 구조적으로 우리가 오장육부가 지구에 똑같이 오장육부, 그러니까 우리는 이 지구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지구에 맞춰서, 그러니까 이 지구의 이치에 맞춰서 딱 살아가야 돼. 왜? 결국은 자연에 우리 살고 있기 때문에 자연의 이치에 맞는 행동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연의 이치를 어기면 어떤 식이 되느냐? 자, 서리가 내리면 모든 풀이 죽어요, 안 죽어요? 전체 싹 죽어버립니다. 그럼 그때부터는 풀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먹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인간은 극성 맞아서 풀을 먹어요, 안 먹어요? 먹어요, 겨울에. 거기서 오는 대표적인 병이 당뇨병입니다. 근데 그걸 뭐예요? 뭘로 고치려고 돌아다니냐고. 뭘로 고쳐? 아까 내가 크론병도 잠깐 얘기했죠. 크론병도 뭐가 있겠어요? 못 고친다고 얘기하잖아요. 크론병을 왜 고쳐요? 염증 잡는 데는 뭐가 최고야? 얘기해보셔. 소금 딱 나오잖아요. 소금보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뭐라고 그랬어? 빛과 소금이 되자. 조기 갖다 굴비 갖다 천일염 소금에 절이면 썩어요, 안 썩어요? 안 썩잖아요. 썩는 게 염증이야. 그럼 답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잖아요. 자, 내가 신물이 올라와. 이것도 크론병의 일종이야. 그러면 신물 넘어올 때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소금 먹으면 됩니다. 근데 소금을 맛소금, 꽃소금을 먹으면 절대 안 됩니다. 천일염을 반드시 볶아서 먹어야 돼요. 그래서 자, 고혈압이 왔어. 고혈압. 그러면 지금 야 고혈압도 왜, 왜 왔었겠어요? 자연의 이치에 맞지 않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우리는 뭐예요? 과일이 맺어졌어. 과일이 맺어지면 뭘 껍질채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음양을 같이 먹어야 되는 거지. 양만 먹고 있어. 깎았어. 땅콩을 먹는데 깎아 먹었어. 속에 있는 건 양이야, 음이야? 양이에요. 자, 이게 땅콩이요. 예? 뭐 쌀이라고 치더니 땅콩이라 치자. 여기 껍질이 붙어 있어.
요게 플러스고 요 마이너스야. 안에가 양이고 이게 음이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내가 아까 이제 땅에는 뭐가 있어? 물이 성, 탄생을 시킨다고 그랬죠? 자, 봄에 돼야 비가 와, 겨울에 비가 와. 겨울에 눈이 오죠? 추워. 그러니까 이제 아들이 속에 들어있는 거야. 그죠? 내 아들이죠. 그럼 누가 싸고 있어, 현재? 엄마가 꽉 싸고 있는 거야. 못 나가게. 그럼 싹이 터, 안 터? 안 터요. 그러다가 이제 봄에 양의 기운 딱 따뜻해지고, 그죠? 청명이 지나서 우수 지나 딱 하면 어떻게 돼, 얘가? 따뜻한 게 내가 열나 안 나, 이제 그때는. 덥죠? 더우니까 이제 엄마가 열어줘, 안 열어줘? 딱 열어줘요. 그럼 얘는 싹을 탁 나와. 그럼 얘는 뭘 먹고 살아? 엄마의 영양, 그 껍질의 영양을 먹고 지가 싹을 터버리는 거야. 그럼 이제 텄어. 이때부터는 누가 키워? 그렇지, 불이 키우는 겁니다. 따뜻한 기운이 키워버려서 얘가 쭉 자라. 자라. 그러한 이치야. 그럼 우리가 음양을 먹어야 되겠어? 음, 쉽게 얘기해서 양만 먹어야 되겠어? 음양을 같이 먹어야지, 껍질채. 근데 양만 먹었어. 양은 그러니까 아까 얘기 뭐라고 그랬어요? 폭발하려고 그러죠? 양은 자꾸 폭발을 합니다. 음은 자꾸 끌어모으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제? 피도 팍 폭발해버려. 그게 오는 것이 고혈압이야. 그럼 어디서 와서 고혈압이? 잘못 먹어서 온 거야, 음식에서. 그런데 이걸 약을 먹고 있어. 약은 먹으면 나야 돼. 근데 고혈압 약을 한 번 먹고 끝나는 거예요. 평생 먹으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잘못된 거지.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이치 때문에 자연의 이치를 감고 돌아가는 겁니다. 이걸 모르시면 병을 알 수가 없어요. 병이라는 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구에 아하 물이 칠십 퍼센트 됐으니까 우리 몸도 칠십 퍼센트의 물로 이루어져 있게 돼, 이렇게 아셔야 돼. 그것이 전부 거의 뭐예요? 피예요, 피. 그럼 우리가 혈관 길이가 대략 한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가 돼. <laughs> 깜짝 놀라네, 그죠? 너무 길죠? 여기 오니까 새삼스럽죠? 의사들이 이거 안 알려줍니다. 그죠? 알려주겠어요? 안 알려주죠. 그럼 우리가 혈관 길이가 십이만 킬로미터라는 건 뭐예요? 결국은 지구를, 지구가 한 바퀴가 도는데 지구가 한 바퀴가 사만 킬로미터야. 그럼 지구를 세 바퀴를 돌려놔. 우리 혈관을 풀어놓으면. 그럼 그 피 속도도 지구의 자전 속도하고 똑같이 돌아야 우리가 현기증이 안 와. 그래서 우리가 지구 사만 킬로미터가 이십사 시간에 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달리는 속도가 몇 킬로요? 시속 천육백칠십 킬로미터 돌아버리는 거예요. 비행기 속도보다 더 빨라. 그 피의 흐름이 정확하게 돌 때가 우리가 정상이야. 지금 뭐 서양에서 얘기하는 혈압이 백이십칠에 무슨 뭐 팔십오다. 그게. 그게 정상이라. 근데 만약에 백육십에 구십오가 됐다. 그러면 뭐예요? 시속 천칠백 킬로미터를 돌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또 저혈압이야. 시, 이 양반은 혈압이 백오에 밑에 혈압이 칠십이야. 이거는 시속 천오백 킬로미터로 돌고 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그것을 맞춰줘야 돼. 그럼 맞추는 거는 그럼 약이 맞출까? 음식이 맞출까요? 음식이 맞춥니다. 음식이 맞추면서 어떻게 돼요? 우리가 환경이 또 맞춰집니다. 우리 인간은 아프면 누울까 쓸까? 누워버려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누워야만이 혈액 속도가 빨라져요. 결국 모든 만병은 한사로와 추워서 오는 거야. 우리가 애 낳을 때도 추워서 내가 아까 애가 안 빠져나온다고 그랬죠. 똑같아요. 거의가 한사로 병이 옵니다. 추워서. 그래서 몸이 체온만 일 도로 올려줘도 어떻게 돼요? 우리 몸은 아주 건강하게 여러분들 살아갈 수 있어요. 결국은 뭐예요? 우리가 피에 우리 몸의 온도를 높여주는 건 뭐밖에 없어? 혈행, 피의 속도가 나야 돼. 그죠? 피의 혈관이 돌면서 우리 몸을, 몸을 데펴주는 거예요. 그러면 죽으면 혈관 피 돌아 안 돌아? 그럼 어떻게 돼? 몸이 차져 뜨거워? 바로 차집니다. 바로 아하, 우리는 혈액이 돌면서 우리 몸이 데펴주는구나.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몸의 실제 주인은 누구다? 혈입니다. 혈. 그래서 제가 늘 주장하는 건 혈이 만병을 만들고 병을 고치려면 내 피를 고쳐야 된다. 이게 정답입니다. 다른 거 없어요. 피만 딱 좋아버리면은요, 여러분들 어떤 병도 안 옵니다. 어떤 병도 세균이 다 붙어버리면 다 죽어버려요. 여러분들도 봐보세요. 나무도 처집니다. 처진 것들에 개미가 붙는 거예요. 그죠? 딱 서 있는 건데 개미 붙어? 안 붙어요. 그래서 사람도 건강한 사람한테는 절대로 어떤 바이러스, 지구상에는 무수한 바이러스가 수도 없이 수, 수십 조억, 뭐 조억 종의 그냥 세균들이 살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그 살고 있는 세균들을 우리가 방어를 해나가고 오는 건 결국은 뭐다? 여러분들의 피에 흐른 백혈구가 면역으로 다 끌고 가는 거다. 모든 병을 다 퇴치하는 겁니다. 그럼 결국은 우리는 뭐를 해야 되겠어요? 아하, 피 공부를 해야 되겠네. 그죠? 그럼 피는 뭐가 주관해? 심장이 주관하죠? 심주 혈맥이야. 그래서 심장이 피를 주관한다. 혈과 맥을 주관한다. 그러면 심은 뭐예요? 마음 심자죠? 그래서 우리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모든 건강은 마음으로부터 온다. 욕심은 만병을 만든다. 근심도 만병을 만든다. 이렇게 아시면 돼. 아하, 그럼 내가 건강하게 살려면 어떻게 돼? 마음을 첫 번째로 내려야 됩니다. 그래서 아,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내가 뭐 동전 한 입이나 가지고 왔나, 그죠? 갈 때도 빈손으로 갈 텐데 이 마음만 늘 가지고 계시면 여러분들 건강은 자동 지켜지는 거예요. 세계에서 가장 오래 살으신 분이요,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돌아가셨어요. 얼마 안 됐어요. 그 양반이 이백오십육 세에 돌아가셨어요. 왜 그렇게 놀라셔? 예? 여기 청나라 분이야. 청나라. 중국 청나라 분. 이경원이라는 분인데 이백오십육 세 천구백구십삼 년도 돌아가셨어. 얼마 안 됐어. <laughs> 너무 오래 살았어요? <laughs> 근데 우리 그 치우천왕이나 아이 치우천왕 같은 분도 다 백사십칠 세까지 사셨어요.
백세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백 세는요, 여기 계신 분들 정도 나이면 백 세 다 넘깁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대신에 이제 요즘 애들은 또 육십, 칠십에서 끝나. 이제 그것은 다음에 공부하면서 나올 겁니다. 왜 이제 일찍 죽나? 상시 사이클이야. 조금 쉬었다가 하자고요. 예, 십 분 쉬세요.